볼일을 보고 나오면서 문 앞에 기다리고 있는 친구에게 사오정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이 화장실 절대 들어가지 마. 친구가 왜요? 그렇게 물었더니 이 사오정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휴지 외에는 다른 것을 변기에 넣지 말라고 그래서 그래서 바닥에 해결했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당연히 대소변 어디다 넣어야 됩니까? 변기에 넣어야죠. 근데 이제 휴지를 넣지 않고 꼭 이제 무슨 뭐, 어, 뭐 물건을 집어넣거나 녹지 않는 이제 뭐 어떤 뭐 이런 이런 쓰레기를 이제 쓰레기통에 안 넣고 변기에 넣는 사람들 때문에 휴지 외에 다른 예, 쓰레기는 넣지 마세요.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에, 휴지 외에는 넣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대소변까지 옆에서 해결하려는 이 사오정. 참 답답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할 뿐만 아니라 정말 인생이 진짜 피곤해지는 겁니다. 근데 영혼은요, 이렇게 미련하고 어리석으면 지옥까지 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은 이해하지 못하고 사소한 것은 오해한다 할지라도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거죠. 몸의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진단하면 웬만한 것들은 거의 다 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진하면, 잘못 판단하면, 진단하면 병을 낫기는커녕 도리어 악화시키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내 몸에 지금 맹장이 터졌어요. 맹장염이에요. 그런데 배 아프다고 소화제 주고 배 아프다고 진통제만 주면 어떻게 되죠? 터집니다. 그러다가 잘못하면 죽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원인을 알면 회개하고 고쳐서 고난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엉뚱한 진단을 하면 그 고난은 절대 벗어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니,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때문에, 그 죄의 대가를 치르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고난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이 고난의 원인을 알면 그 원인을 해결해서 고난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 고난의 원인을 찾지 못해서 고난이 계속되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의 이유를 반드시 찾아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찾고 또 찾아도 고난의 이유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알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마치 비밀처럼 아무리 아무리 알아도 알려고 해도 모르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는 그냥 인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아파요. 근데 병원에 갔어요. 검사를 해도 아무 에, 특별한 예, 문제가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또 다른 병원에 가서 한번 진단해보는 거죠. 그래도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도 해도 안 될 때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아, 의사도 못 고치는 걸. 예, 검사해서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그럴 때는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면서 즐겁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아, 원인은 잘 모르겠지만 그냥 뭐, 예, 뭐 의사도 모르는 걸 뭐 어떻게 해. 그냥 잘 먹고 잘, 잘 자고 운동하면 뭐 낫겠지 뭐. 아니면 뭐 천국 가고. 예. 그래서 그냥 평안하게 그냥 기쁘게 하나님께 맡기고 이렇게 살면 차라리 낫습니다. 그런데 이거 의사도 몰라. 이거 나, 나 죽을 병인 것 같아. 막 끙끙거리고 혼자 막 앓고 그러면 더 빨리 죽어요. 빨리 죽고 뭐 천국 가는 건 뭐 괜찮은데 더 고생해요. 고생만 죽도록 하는 거죠. 네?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평안하면 되는 거예요. 왜 의사도 모른다는데 검사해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죠. 근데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권인의, 고난의 원인을 알아야 돼요. 알아야 빨리 고치죠. 근데 모르면 어떻게 하죠? 모르는 걸 굳이 알려고 한다고 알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럴 때는 아까 잘 먹고 잘 자고 열심히 운동하는 것처럼 그냥 평소 우리의 신앙답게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고난의 원인을 몰라도 그렇게 하면 무조건 그게 가장 큰 해결책이에요. 다른 것보다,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좋은 것은 바로 그게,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도 뭐 보약이 따로 없다지 않습니까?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규칙적인 생활하고 마음 기쁘게 즐겁게 살아가면 뭐 보약이 따로 없어요. 보약이 필요한 사람들은 뭐냐? 그만큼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보약이 필요하지. 건강이 넘치면 굳이 뭐 보약이 필요하겠어요. 영적인 것도 똑같습니다. 고난의 원인을 모를 때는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믿음으로 충성하면 그것이 영적으로 가장 건강한 길인 것입니다. 이럴 때는 그렇게 충성하면서 인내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평가하는 것은 인내하느냐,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이 시험하는 요지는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 욕하고 하나님, 하나님 비난하고 교회를 떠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사탄이 노리는 노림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고난이 있을 때, 어떤 시험이 있을 때 끝까지 버티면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버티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나 주실 때까지 말입니다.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그렇습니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기다리면, 버티면 우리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의 이유를 알면 좋겠지만 설사 모른다 할지라도 주님 오실 때까지, 욥이 그렇게 끝까지 기다리고 버티고 결국 주님 만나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찾아오실 때까지, 주님을 주님이 날 만나 주실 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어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말씀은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오늘 아무리 잘 나가도 내일, 내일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까지 성공했고 오늘까지 진짜 어, 정말 승승장구 한다고 할지라도 내일은 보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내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한순간 없어져 버릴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욥기 일 장에 나온 것처럼 욥이 최고의 부자에다가 믿음도 좋았고 가정도 평화로웠지만 한순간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버린 것처럼 말입니다. 인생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일이 많지는 않지만 이따금씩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또 다른 의미는 오늘 최악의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일 또 계속해서 최악의 상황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은 지옥 같은 인생 살아가도 자고 일어나면 갑자기 천국으로 바뀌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 모르는 겁니다. 진짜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왕이 됐을 때 나라가 완전히 거들났었습니다. 아버지가 완전히 그냥 나라를 다 망쳐버렸어요. 하나님 믿지도 않고 성전은 아예 그냥 봉쇄해버리고 이러는 바람에 완전히 나라가 거들났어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믿음으로 결단을 했죠. 그리고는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는 조공을 바치고 섬기던 앗수르를 거절하고 하나님만 믿고 달려갑니다. 그랬더니 앗수르가 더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포위해버립니다. 포위하는데 이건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하여튼 항복할 때까지 항복할 때까지 포위, 포위를 하는 겁니다. 계속 버티는 거예요. 나중에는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다 떨어져요. 포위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뭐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이제는 진짜 항복 외에는 굶어 죽는 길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시는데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모든 군사를 다 진멸시켜버려요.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그 모든 앗수르 군대를 다 진멸시켜버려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노략물만 그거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져오는데 먼 곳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루살렘 주변을 지금 포위하고 있었으니까 가깝잖아요. 그거 가져오는 데만 며칠 걸릴 정도로 엄청난 노예물을 수확, 예, 수확하게 됩니다. 예, 굶어 죽을 상황에서 하루, 하루 저녁에 바뀌어버립니다. 인생 모르는 겁니다, 진짜. 오늘 천국 가도 내일 지옥일 수도 있고 오늘 지옥 같아도 내일 천국일 수 있는 게 우리의 미래인 것입니다. 진짜 우리는 모르는 것입니다. 마치 목욕탕에 가서 냉온탕 왔다 갔다 하듯이 그렇게 우리 인생이 그럴 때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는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그냥 우리가 평상시 살아갈 때는 이런 건 진짜 우연으로 임하는데 하나님이 섭리하시면 이런 일은 진짜 자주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베들레헴에서 제사를 하고 그리고 다윗의 아버지 이새를 불러가지고 너의 아들들과 함께 같이 와라. 이 제사에 같이, 이 잔치에 같이 참여해라. 그런데 이새가 다른 아들들은 다 데리고 가면서 다윗만 쏙 빼놔버립니다. 참 이 아버지 나쁘도, 나빠도 너무 나빴죠. 어떤 부모가 아니 데려오지 말라고 그래도 어떻게든 길을 써가지고 다 데려오는데 얘도 어떻게 좀 넣어주세요. 뭐 이렇게 보통 부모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근데 데려오라는데도 막내라고 쏙 빼버립니다. 야, 너는 양이나 쳐. 너는 양이나 쳐. 우리끼리 갔다 올게. 참. 그러고 보면 다윗은 참 부모의, 부모한테도 기대를 받지 못했어요. 부모한테도 제대로 사랑을 받지 못한 거예요, 사실은. 예. 우리가, 우리가 만약 이런 대접받고 산다면 아무리 부모라 할지라도 원망이 나올 거예요. 이런 다윗은, 이런 다윗을 하나님이 선택했습니다. 다른 형들은 다 하나님께서 그들은 외면하셨지만 다윗을 불러 기름 부으십니다. 그리고는 그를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는 또 군인으로서 아무런 검증되지도 않는 그런 사람이었고, 아니 군인도 될 수 없는 어린 나이였지만 모든 군인들이 골리앗 앞에서 다 도망갈 때 다윗은 물맷돌을 들고 가서 골리앗을 죽이지 않습니까? 모르는 일입니다. 모르는 일입니다, 진짜. 사무엘도 그렇습니다. 그는 레위인으로서 제사장이 될 수 없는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인 엘리 가문, 그의 가문을, 엘리 가문을 심판하시고 그리고는 사무엘을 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제사장이 될 수 없는데 특별히 예, 엘리에게 예, 입양 형식을 띄어서 그, 그가 제사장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은 제사장으로서 사사로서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성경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알버지 되고 저주받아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는데 사십이 장에 가보면 예전에 가지고 있던 재산보다 갑절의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낮추시면 높일 자 없고 하나님이 높이시면 낮출 자도 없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 모든 걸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섭리하실 때는 우리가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주신 복을 거절할 수도 없고 하나님 주시는 내리는 심판을 예, 거절하고 도망가고 숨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 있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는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예, 나름 지혜롭게 버티고 나름 지혜롭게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도 의지도 가지고 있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엄청난 재앙 앞에는 우리가 버텨낼 재간이 없어요. 빠져나갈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냥 믿음으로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냥 믿음으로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는 길에 놀라운 기적을, 역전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바로 다윗처럼 말입니다. 바로 사무엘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의 욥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현재를 역전시키는 하나님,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도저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복과 은혜로 채우시는 이 놀라운 기적의 하나님을 우리 모두 맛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내일 자랑하는 사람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악의 상황에 빠져도 하나님이 역사하시, 역사하시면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통해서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나의 가는 길을 하나님은 전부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일 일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도 모르는 게 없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만 바라보면 설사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우리가 실패의 길을 걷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또 혹시 예, 넘어지고 또 쓰러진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일어날 수 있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고 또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는데, 나쁜 일을 행하지 않는데 고난을 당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좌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욥이 그랬죠. 진짜 욥이 평소에 날라리 신앙생활하고 교회는 겨우 다니긴 다녔는데 급할 때는 하나님 찾고 뭐 좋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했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 이런 상황에 닥쳤을 때 욥이 이렇게 억울할 것도 답답할 일도 없을 거예요. 그냥 뭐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뭐 시험 찾기 신앙생활 했으니까 뭐 이럴 수 있겠지. 근데 욥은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않았거든요. 진짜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난이 닥쳤기 때문에 욥은 지금 해결 방법을 못 찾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공부도 않고 원래 그냥 막 살아간 사람, 이런 사람은 결단하기 쉬워요. 그렇잖아요. 자기 인생 나쁜 거 자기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바르게 살면 되잖아요. 근데 평소 바르게 산 사람이 이거 인생을 바꾸려면 어려운 거예요. 그렇잖아요. 바르게 살았는데 이제 어떻게 하라고? 아니, 바르게 살아도 소용없어. 이제 막 살 거야. 이럴 거예요? 착하게 살아봤자 소용없어. 이제는, 이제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살 겁니까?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나쁜 놈이 인생을 결단하는 건 쉬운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길이 너무 뻔하거든요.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원래 잘 사는 사람이, 원래 바르게 사는 사람이, 원래 믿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결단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더 바르게 살기는 더 어렵거든요. 더 의롭게 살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그 길을 버리고 악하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는 또 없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욥이 평소에 개떡같이 신앙생활했다면 오늘 쉬운 거예요. 그냥 오늘 회개하고 믿음의 길로 가면 이 문제 금방 해결할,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답답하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정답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원인을 그래서 찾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욥이 지금 답답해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만나면 자기 가슴을 열어놓고서라도 지금 보여주고 싶은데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삼 절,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할꼬, 그리하면 그 보좌 앞에 나아가서 그 앞에 호소하며 변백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하나님 만나기만 하면 내 이 답답한 마음을 다 호소하겠다는 거예요. 왜 이런 고난이 임했는지 하나님 앞에 다 물어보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았는데도 이런 고난을 당하면 이런 답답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님만큼 나를 잘 아는 분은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잘 몰라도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나는 나를 혹시 잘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완벽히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나는 현재에 가는, 가는 길을 잘 진단하지 못해도 우리 하나님은 내가 가는 길을 완전하게 진단하고 계시며 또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는 것처럼 보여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 욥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버텨야 돼요. 그때까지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사람들은 몰라도, 아니 나 자신마저도 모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걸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의 답답한 마음도 나의 억울한 마음도 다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믿고 나아가면 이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죠. 우리 십 절 다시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나의 고난이 무엇 때문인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지 도저히 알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고난 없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고난 진짜 백해무익한 것 같아요. 고난 없으면 하나님 더 잘 섬기고, 고난 없으면 하나님 더 충성하고, 하나님 물질 주시면 좋은 일에 많이 쓰고, 하나님 건강 주시면 더 좋은 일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하나님 은혜 주시면 막 더 열심히 봉사하고, 우리 이럴 것 같잖아요. 근데 왜 고난이 임하는지, 왜, 왜 고난이 임하는지 알 수 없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이 어느 곤충학자가 이 누에꼬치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실험을 했더랍니다.
한 마리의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 예, 누에꼬치를 뚫고 나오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비가 구멍을 예, 뚫고 나오는데 그 구멍이 너무나 작은 구멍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좁은 구멍으로 어떻게 저런 나비가 나올 수 있을까 생각할 정도로 너무나 작은 구멍이었습니다. 나비가 되어 나오는 그것을 지켜보니까 예, 날개 쭉지부터 나오고 그리고 몸통이 나오더랍니다. 그렇게 힘들게 나온 나비가 힘을 다해 파닥거리면서 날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학자는 생각했습니다. 참 하나님은 참 이상하시는구나. 왜 이리 고통스럽게 나오도록 하실까? 왜 이렇게 만드셨을까? 그렇게 하면서 이 학자는 또 다른 이 누에고치의 구멍이 또 작은 구멍을 통해서 나오는, 나오는 바로 이, 이것을 구멍을 조금 크게 만들어 주었더랍니다. 편하게 좀 나와라. 편하게 좀 나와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도와주었더랍니다. 그래서 덕분에 그 나비는 진짜 구멍을 조금 크게 해줬더니 쉽게 구멍에서 그, 그 누에고치 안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었더랍니다. 그런데 조금 후에 그 나비는 힘을 잃더니 땅에 떨어져 결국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학자가 인공적으로 구멍을 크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알고 봤더니 나비가 조그만 구멍으로 빠져나오면서 힘들고 상처도 생기지만 그 작은 구멍을 빠져나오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힘도 길러지고 또 물기도 마르고 그리고 예, 이 날개 죽지에 힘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그 구멍을 빠져나왔을 때 그 날개를 마음껏 이게 저을 수 있고 하늘을 나를 수 있는 힘이 거기서 생겼던 거예요. 근데 구멍을 조금 크게 해줬더니 너무 빨리 빠져나오는 바람에 이 나비가 예, 어깨 죽지에 날개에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물기도, 물기도 다 안 마르게 된 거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나오게 되니까 이 나비는 하늘을 제대로 날 수도 없고 결국 떨어진 거죠. 결국 죽게 돼버린 것입니다. 한낱 나방에게조차도 고난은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쓸데없는 게 아니었어요. 괜한 고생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나방조차도 예, 그 고난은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그 작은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오는 이유가 있었던 거라는 거죠. 이런 한낱 나방에게도 조차도 이런 이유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데 천하보다 귀한 생명으로 여기시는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이 아무 의미가 없겠습니까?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허락하시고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견디도록 버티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없다고, 우리가 원인을 알 수 없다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고 그것이 쓸데없는 거고 그것이 아무런 도움 안 되는 것이다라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모르기 때문입니다. 모르는 것은 모르는 대로 넘어가고 이유가 있을 거다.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냥 믿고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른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모르는 것은 다, 다 거짓된 거고 내가 알 수 없는 것들은, 내가 인정하지 않는 것들은 다 틀린 거야. 이것처럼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 없는 것입니다. 그런, 그렇게 살아가면 인생 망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알아서 인생을 살아갑니까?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아요. 다 알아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몰라도 그냥, 몰라도 바르게 사는 게 중요합니다. 몰라도 의롭게 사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몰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다 알아야만 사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모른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생명까지 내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뭐가, 뭐가 나쁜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괴롭히겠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힘든 고난을 겪도록 하시겠습니까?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그 시험을 감당하기 어려울 때는 그 감당할 힘과 능력을, 지혜를, 은혜를, 능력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믿으면 그 하나님만, 하나님만 믿는다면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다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유일한 한 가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 하나만 알면 우리는 욥처럼 끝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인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승리는 우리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왜 고난이 임했는지, 왜 고난이 나에게 이렇게 닥쳐오는지 이유를 모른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욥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라감으로 반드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물을 던졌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신앙으로 생명을 내어놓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이 고난의 의미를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음에도 불렀음에도 응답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하나님이 나를 정금처럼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 믿음 하나로 믿음으로 버텼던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욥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전진해서 승리하기를, 기적을 맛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통손 한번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